우리 여러분들 이번에 찐피증 짜피증으로 인해 항아리 뭐 받을지 고민 많이 되시죠? 그 고민 제가 나눠드릴게요. 항아리가 주는 대로 그냥 쓰면은 여러분들 그런 고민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. 괜히 이것 때문에 뭘 받아야 될지 고민하는데 시간 쓰지 마세요. 우리 항아리한테 점지 받으면 됩니다. 당신의 고민을 줄여드립니다. 더 이상 숨지 마세요. 항아리단 분들 창피한 거 아닙니다. 우리는 남자답게 모험을 했을 뿐이고, 저 존버단은 그거 존버에서 뭐가 달라진다고? 잠깐만, 우리 투표 한번 해볼까? 우리 본인이 해당되는 존버단과 항아리단에 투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, 우리 항아리단 이거밖에 안 돼요. 이 악의 무리 존버단한테 밀릴 거예요? 와, 진짜 속상하다. 야, 우리 항아리단 게임 다 접었어요? 야, 우리 항아리단 많이 죽었다. 많이 죽었어. 안되겠다. 우리 존버단 분들 마지막으로 후회하지 않을 기회 드립니다. 심연에 와서 500개 이상 전설 무획득 시 치킨 드립니다. 야, 아니 카톡 렉 걸렸냐? <laughs> 아니 씨. 아니 카카오톡 운영자분들, 카카오톡 지금 점검인가요? 두 마리라면 고민해보겠어. 야, 파격이다 진짜. 이게 더 이상 안돼. 아, 진짜 더 이상 안돼. 나 생각 언제 바뀔지 몰라요. 치킨 두 마리다. 나 진짜 더 이상 안돼. 아, 몰라. 1+1 치킨 아니고 원하는 메뉴 두 마리입니다. 아시겠어요? 지금 치킨 두 마리면 여러분들 현금 가치로 얼마냐? 최소 한 5만원 정도 돼요. 250개에서 400개 한 마리야. 치킨 대신 패키지 가능. 패키지 5만원 안팎으로 가능. 가자 강우야. 그래, 보내봐라. <laughs> 보내보세요. 오케이. 아, 또 우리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왔네요. 자, 첫 번째 우리 행운의 주인공 윤고무고무씨. <laughs> 야, 윤고무고무. 윤고미씨. 오케이. 당황했잖아요. 아, 사람을 놀래키고 그래. 자, 우리 윤고미씨 첫 번째 주인공. 투력 22,800이고, 뭐 과금을 좀 한 것 같네요. 장궁병이고, 야, 장궁 초음파의 끈질긴, 어? 야, 끈질긴도 전설이 있어요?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엠블럼이나 방어구의 선택을 받지 못했네요. 와, 또 왔다. 예약자 폭주한다. 이제 늦으면 없다. 자, 우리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갑니다. 슛! 자, 두 번째 슛! 슛! 와, 무기 경기 끝났어요. 일단 <laughs> 맘 편하게 깔 거예요. 뭐 끼고 있어? 영수야? 아, 일단 뽑았어. 일단 치킨 날라갔습니다. 계정주분. <laughs> 일단 치킨 빠이빠이. 슛. 기만. 슛.
딱. 너무 아쉽다. 이게 안 나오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치킨을 드리고 싶어가지고. 이분은 준비가 되어 있네. 몰리 앞에 딱 그냥 세워놨구만. 두 번째 우리 행운의 주인공 디멘터님이고 투력 19,700입니다. 거의 소과금이거나 무과금이거나 소과금이거나. 자, 갑니다. 톡 슛 <laughs> 딱 딱. 아, 잠깐만, 13개 남았는데? 다섯 번째 슛. 아씨, 아직 몰라요. 마지막 3개 남았습니다. 딱! 자, 우리 분주님, 그 원하시는 치킨 브랜드와 그리고 치킨 메뉴 보내주시면은 두 마리 보내드릴 거고요. 각각 다른 메뉴로 보내주셔도 됩니다. 자, 세 번째 행운의 주인공님입니다. 자, 51개 출발합니다. 슛! 와, 바로다가. <laughs> 야, 운영자님, 좀 제대로 된 거 좀 주면 안 되냐, 근데? 이러면은 사람들 안 까요. 슛! 와, 깜짝이야. 또 나온 줄 알았네. 딱. 톡. 톡. 아니, 27,000 투력이 치킨에 바꿔먹는 거 맞아? 자, 바로 갑니다. 첫 번째. 톡. 톡. 제발! 슛! <laughs> 아, 제발, 제발, 제발! 아이씨, 내상! 형, 치킨 보내줘. 자, 우리 다섯 번째 행운의 주인공 유댕님이시고 투력 2만까지 3이 부족하네요. 자, 들어갑니다. <laughs> 첫 번째. 슛! 슛! 아씨. 아씨. 톡! 슛! 야, 진짜 운영자 이러면은 누가 까겠냐 이거. 29개니까 치킨 한 마리로 갑니다. 자, 제발 떠라. 첫 번째 갑니다. 슛! 톡! 딱! 우리 개복치님 이미 항아리 다니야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저번 주에 항아리 까고, 아, 이번 주부터는 착실하게 모아서 2주 뒤에 선택론 상자 받아야지 하다가 또 못 참고 까는 겁니다. 슛! 톡! 슛! 아, 계정주 보내세요. 예. 드시고 싶으신 치킨으로 우리 개복치님 보내주시면 됩니다. 예. 야, 근데 이제 무섭다 까기가. 자, 이분은 360개이기 때문에 29,000원짜리로 그냥 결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제발. 두 번째. 아, 진짜 왜 이러냐. 아니, 전설 언제 나올 건데. 제발.
20개 때는 확률이 이거 너무 떨어져. 이거 안 돼. 500개 이상만 보내. <laughs> 야, 아니 어떻게 벌써 마이너스 18만원이 찍히냐. 씨, 진짜. 아, 자, 몇 번째예요 이거? 몇 번째야? 몇 번째지 기억도 안 나. 9번째인가요? 첫 번째. 슛, 톡, 슛, 딱. 와. <laughs> 이 캐릭 엠블럼 있잖아. 야, 이 정도면 진짜 운영자님의 그 장난 아닌가. 하필이면 엠블럼이 있는 캐릭에다가 엠블럼 전설을 넣어준다고. 항아리 53개 갑니다. 첫 번째, 슛, 슛, 딱, 딱, 슛. 하, 마지막. 톡. 자, 갑니다. 우리 몇 번째인지도 몰라요. 예, 이제는 기억도 안 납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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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<laughs> 야, 보내. 야, 보내, 씨. 재밌었다 그래도. 25만원짜리 영화 한 편 봤다 생각하지 뭐. 비싼 영화 봤다.